성경을 통으로 본다는 것은 이제 어떤 의미냐면요. 성경은 이제 그냥 단순한 그 교리서가 아니에요. 우리의 물론 구원 문제에 대해 구원에 대해서 이제 다루는 책이지만은 그냥 교리서가 아니고요. 그 안에는 역사가 담겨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신감TV의 박혜신 목사입니다. 드디어 시즌2가 시작되었는데요. 자녀의 신앙을 감당하는 크리스천 부모 교육을 위해서 이번에도 다양한 구성으로 여러분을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으로 어떻게 하면 성경을 읽을 때 이해가 쑥쑥 될 수 있을까, 그 부분에 대해서 성경 전체를 살펴볼 예정입니다. 목사님 짧은 시간에 어떻게 그것이 가능하냐고요? 하고 물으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성경을 통으로 보면 가능합니다. 이를 위해서 통성경 전문 강사인 황혜은 목사님을 모시게 되었는데요. 여러분 우리 함께 기대하는 마음으로 목사님을 만나보겠습니다. 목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자신감티비 시즌2에 이렇게 첫 번째 게스트에 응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너무 영광입니다. <laughs>
먼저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자기소개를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저는 인천 그 만수동에서 넘치는 감리교회를 담임하고 있는 황혜은 목사입니다. 또 통성경 전문 강사로도 활동하고 있습니다.
네, 이런 멋진 분을 모셔주셔서 참 감사를 드리고요. 네, 제가 첫 번째로 질문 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많은 부모님들이 자녀 신앙교육에 있어서 성경에 대해서 많은 궁금증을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사실 성경이 그렇게 쉬운 책은 아니죠. 그래서 자녀들에게 시원하게 대답을 해주지 못합니다. 그런 점에서 목사님이 오늘 성경 전체를 이렇게 이해할 수 있도록 큰 줄기를 잡아주면 좋겠다는 그런 생각이 들고요. 특별히 그 통성경 길라잡이라는 책을 통해서 강의를 하시잖아요. 그래서 우리에게 성경을 통으로 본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지 한번 알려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성경을 통으로 본다는 것은 이제 어떤 의미냐면요. 성경은 이제 그냥 단순한 그 교리서가 아니에요. 우리의 물론 구원 문제에 대해 구원에 대해서 이제 다루는 책이지만은 그냥 교리서가 아니고요. 그 안에는 역사가 담겨 있습니다. 성경은 한 면에서 역사책이에요. 하나의 이제 그 드라마죠. 드라마. 드라마고 그 안에 이제 역사 이야기가 들어있기 때문에 역사라고 하면은 인간이 있죠. 시간이 있고 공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시간은 성경 안에 큰 틀에서 이제 얼마 정도의 시간이 들어있냐면요. 창세기 12장 아브라함부터 시작해서 이제 요한계시록까지 이게 약 2000년의 시간이 담겨 있어요. 성경 안에는.
그래서 2000년의 시간과 공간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지명이죠. 지명. 지도에 있는 그 지명들, 그 공간은 약 1500 공간이 있습니다. 우리가 뭐 잘 아는 뭐 예루살렘, 뭐 베델, 실로뿐만 아니라 뭐 갈대아 우르, 뭐 이런 이제 수많은 지명들, 이제 그러니까 그 공간을 한번 세어보면 약 1500 공간이 성경 안에 있어요. 뿐만 아니라 이제 인간을 동원 하나님의 대하 드라마인데 인간은 약 5000명의 인간을 동원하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성경 안에는 시간, 공간, 인간 이야기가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시간도 알아야 되고 이게 지금 언제 있었던 이야기며 지금 여기서 어떤 장소에서 있었고 하나님이 여기 어떤 인간을 동원하여 사용하고 계신가, 이거를 총체적으로 이제 보아야 되는 것이죠. 이것이 이제 통으로 성경을 보는 것이고요. 또 통으로 본다는 또 하나의 개념은 우리가 이제 성경은 66권인데 구약은 39권이고 신약은 27권인데 구약 39권을 이제 쭉 창세기부터 이게 말라기까지를 보면은 어떻게 이제 이게 성경이 구성되어 있냐면 처음에는 이제 역사서가 있어요. 그다음 두 번째는 시가서, 세 번째는 이제 예언서, 이렇게 이제 문학적인 형식에 의해서 분류가 되어 있거든요. 근데 이제 통으로 본다는 것은 무엇이냐면요. 이것을 연대순으로 재배열해서 읽습니다. 왜냐하면 그 역사서 안에 선지자들의 활동했던 시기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선지서의 글을 따로 읽는 게 아니라 역사적인 그 사건 속으로 들어가서 선지서를 끼워서 읽는 것이죠. 어떻게 보면은 이제 순차적으로 연대순으로 쫙 읽을 때 우리가 기존에 갖고 있던 성경책과는 조금 다르게 편집이 돼가지고 이제 통성경으로 읽게 되는데 복잡한 게 아니라 사실은 내용을 잘 이해하고 담기 위해서 그렇게 성경을 읽는 것도 굉장히 유익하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런 거죠. 열왕기하고 역대기를 읽을 때 왕들의 얘기가 쭉 나올 때 그때 활약했던 예언서에 있는 선지자들 이야기가 같이 교차해서 읽으면 훨씬 더 이해가 잘 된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럼요.
그게 이제 통으로 성경을 본다는 관점에 이제 그 부분도 되는 거군요.
맞습니다. 네, 정확해요. 네. 또 이제 통으로 본다는 것은요, 이제 우리가 성경이 구약하고 신약이 있는데, 이제 구약은 제사장 나라 이야기고요. 신약은 이제 하나님의 나라 이야기입니다. 나라를 보면은 제사장 나라와 하나님의 나라. 그리고 그 안에 세계 역사가 들어있거든요. 이 하나님이 선택한 이스라엘이란 민족은 무인도에 사는 게 아니잖아요. 지형학적으로 보면은 점과 세계 대륙이 교차하는, 그러니까 아시아, 유럽, 아프리카 3개 대륙이 교차하는 교차 지점에 이스라엘이라는 나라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스라엘 역사에 관련된 이 성경을 읽으면서 세계 역사를 함께 통으로 봐야 됩니다. 그래서 성경 안에는 5대 제국 이야기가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5대 제국 그러면 이제 앗수르, 바벨론, 페르시아, 헬라, 로마 이 5대 제국이 성경 안에 녹아 있어요. 그 안에서 이제 우리가 성경 역사가 함께 이스라엘 역사가 진행되기 때문에 이 5대 제국, 제사장 나라와 하나님의 나라와 그 다음에 5대 제국을 함께 통으로 묶는 게 통일 성경입니다.
그럼 목사님 이야기를 들으면서 갑자기 제사장 나라와 하나님 나라가 이렇게 궁금해져요. 그 부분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가 제사장 나라는요, 출애굽기 19장 이제 5절과 6절에 보면은 제사장 나라 이야기가 나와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을 출애굽시키신 다음에 시내산에서 시내산 언약을 하는데 세계가 다 내게 속해 있지만 너희 이 나라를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 거룩한 민족으로 삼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선택한 이 이스라엘이라는 나라가 하나님이 선택한 제사장 나라예요. 그럼 이 제사장 나라는 우리가 어떻게 정리할 수 있냐면 5가지로 정리할 수가 있거든요. 첫 번째는 유월절 어린 양으로 시작된 나라예요. 이 나라는요. 유월절 어린 양. 이 모든 이야기는 사실은 예수 그리스도로 가기 위해서 이제 정리한 건데요. 유월절 어린 양으로 시작된 나라고, 두 번째는 이 나라는요, 레위기를 통해서 보면은 하나님의 용서가 있는 나라입니다. 또 레위기를 통해서 보면은 이 나라는 이웃 사이에 나눔과 거룩이 있는 나라예요. 이게 이제 레위기에 하나님이 주신 법의 내용에 보면은 이 나라의 법을 하나님 직접 알려주셨는데 이웃과 나눔, 그리고 거룩이 뭐냐면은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고 하시면서 거룩의 내용을 쭉 알려주셨는데 레위기 19장에 보니까 결국은 사랑이 거룩이에요. 그래서 나눔과 거룩이 있는 나라고요. 이웃 민족들, 이웃 나라들과는 어떤 평화의 관계가 돼야 되는 나라이고, 그러니까 다른 민족을 압제해서는 안 됩니다. 민족 사이에 평화가 있는 나라예요. 그리고 이 제사장 나라는 장자와 성전으로 이끄는 나라입니다. 그래서 구약 전체에 흐르는 또 하나의 주제가 있는데 그게 이제 장자고 성전이에요. 그래서 장자들이 애굽에서 다 유월절 그날 다 죽임 당해야 되는데 어린 양의 피를 문설주에 발라서 장자들이 다 살아나게 되죠. 그래서 그 장자들은 내 소유라고 말씀하시고 장자들을 대신해서 레위인들을 하나님이 소유로 삼으십니다. 그러면서 이제 전체가 제사장 나라의 제사장의 역할을 레위인들이 감당을 하게 되죠. 그래서 이 제사장 나라는 구약은 장자와 성전, 그리고 이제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에 관한 이야기가 이제 출애굽기에 집중적으로 나오는데 1장부터 18장까지 출애굽한 과정이에요. 그리고 이제 19장부터 마지막 40장까지 나오는 이야기는 하나님이 선택한 그 백성들, 거룩한 백성들의 그 법, 하나님 주신 법, 그리고 성막에 대한 청사진과 성막을 직접 그들이 이제 설계하고 하나님 주신 설계도대로 성막을 짓는 이야기입니다. 출애굽기 마지막 장면은. 그러므로 이제 이 성막이 완성이 되고요. 이제 그게 이제 솔로몬 때 또 성전으로 움직이는 성막이 이제 고정된 움직이지 않는 성전이 되죠. 그러니까 구약 전체에 흐르는 또 하나의 흐름이 이 성전의 개념입니다. 그럼 신약의 하나님의 나라, 예수님이 하나님의 나라이시죠. 그리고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비유로 여러 가지로 설명해 주는데, 그럼 하나님의 나라는 구약 제사장 나라와 비교하면은 신약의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 시작된 나라예요. 그게 바로 예수님이시잖아요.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 시작된 나라고, 두 번째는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나라입니다. 아버지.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른다는 것은 우리는 그분의 자녀가 되었다라는 것이죠. 예, 정말 놀라운 이야기입니다. 세 번째로 이제 이 하나님의 나라는 한 영혼이 천하보다 귀한 나라예요. 한 영혼이 천하보다. 한 영혼이 천하보다 귀하다는 것을 우리가 어디서 볼 수 있냐? 사복음서를 읽다 보면요, 예수님이 한 영혼 한 영혼을 살리시기 위하여 찾아가시고 만나시고 그들을 살리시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한 영혼이 천하보다 귀한 나라. 거기 안에는 저와의 모든 이게 우리가 다 그 안에 담겨 있죠. 또 하나는 이제 이 나라는 십자가를 통해서 완성된 나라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다 이루었다 하셨죠. 그 다 이루었다라는 개념, 그 안에는 속죄, 우리의 죄의 용서뿐만 아니라 그 안에는 정말 어마어마한 내용이 다 담겨 있는데 그 십자가에서 모든 게 다 이루어진 거예요. 사망도 우리 옛사람도 죄의 문제도 다 해결된 곳이 바로 십자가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제사장 나라와 이렇게 비교를 해보면은 이 하나님의 나라는 제자와 교회로 이끄는 나라입니다. 하나님 나라에서는 정말 교회가 중요합니다. 너무나 중요합니다. 절대로 신앙생활 혼자 할 수 없고요. 교회라는 하나님의 이 거룩한 이 공동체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는 것입니다.
그러면 제가 그냥 부모들을 대표해서 그냥 이해하기로는 제사장 나라가 되게 하겠다는 거는 그 하나님의 거룩한 민족이 되고 그 민족 안에서 그 법대로, 그래서 아까 말한 것처럼 이웃과 화평해야 되고 나누어야 되고, 그리고 우리가 어쨌든 타락하여 죄를 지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용서를 받아야 되고, 그런 과정이 구약 안에 있었던 거고, 그렇게 제사장 나라가 이루어지고 신약에 가서는 그 일을 우리 예수님이 이루셨기 때문에 예수님의 인해서 시작하고, 그렇죠? 그래서 십자가로 완성되고, 그래서 그렇게 이해해가지고 구약이 제사장 나라와 신약이 하나님 나라, 이렇게 이해하면 될까요?
네, 네, 그럼요.
네네. 아마 이런 게 궁금하지 않았나, 그런 게 싶어요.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통성경은 이제 큰 그림을 먼저 그리고 그 다음에 조금 더 이제 이렇게 세분화하면서 계속해서 이제 점점 점점 세분화가거든요. 이제 통성경의 가장 큰 이야기는 십자가 그 순간 이야기고요. 그 다음에 큰 이야기는 제사장 나라와 하나님의 나라예요. 두 가지로 나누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이걸 조금 더 세분화하면은 제사장 나라 이 구약 39권을 이제 세 개의 트랙으로, 세 개의 동네로 나눌 수가 있고요. 신약도 세 개의 트랙으로 나눌 수가 있어요. 그래서 구약 세 동네, 신약 세 동네, 중간에 중간사 하나. 그래서 크게 통 tracks 7 있습니다. Seven tracks가 있어요. 그러니까 66권의 성경을 7개의 큰 분위기가 있다. 그래서 7개의 트랙으로 정리를 하는 거죠. 네, 구약을 3개, 신약을 3개, 중간에 중간사 이렇게 크게 이제 7개의 트랙으로 정리할 수가 있습니다.
네. 되게 재밌는 것 같아요.
네, 굉장히 체계적으로 이게 뭐 어떻게 보면은 이제 한눈에 볼 수 있도록 성경을 계속해서 이렇게 구조화를 만드는 거죠.
네. 네네네.
구약은 이제 39권이잖아요. 어떻게 나눌 수가 있냐면요. 세 개의 큰 분위기가 있어요. 첫 번째 분위기는 모세 오경 분위기입니다. 모세 오경. 두 번째 분위기는 왕정 500년. 그 다음에 세 번째는 페르시아 7권. 이렇게 나눌 수가 있거든요. 모세 오경, 왕정 500년, 페르시아 7권 이렇게 세 개의 동네가 있어요. 이 세 개의 트랙은 각각 분위기가 다릅니다. 모세 오경과 왕정 500년을 나누는 기준이 뭐냐면은 왕이 없고 왕이 있고예요. 왕정이니까 이제 왕이 등장하게 되는 거죠. 원래 하나님이 만드신 이 제사장 나라는 인간 왕이 없죠. 왕은 하나님이 왕이십니다. 하나님이 왕이신데 이제 사무엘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왕을 요구하죠. 그래서 사무엘상 8장에 보면 정말 하나님의 눈물이 보이거든요. 하나님의 마음이 담긴 책이라고 했잖아요. 성경은 하나님이 눈물을 흘리시는 장면이 나와요. 왜냐하면 거기 표현에 보면은 사무엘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들이 너를 버린 게 아니라 나를 버려 왕이 되지 못하게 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왕정 500년은 이제 왕들이 이제 통치를 하게 되는데 인간 왕이 그 기간이 대략 500년 정도로 보는 거예요. 이제 더 세분하면 470년 정도 되는데 우리가 이제 큰 틀에서 우리가 조선 왕조 500년을 생각하면 되죠. 고려 500년. 그래서 왕정 500년이다 이렇게 우리가 이제 분류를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나온 페르시아 7권은 뭐냐? 이제 왕정 500년과 비교를 해보면 여기는 왕이 있는데 이쪽은 왕이 또 없는 거죠. 그럼 왜 왕이 없느냐? 망했어요, 나라가. 나라가 멸망당했습니다. 그래서 북이스라엘이라는 나라는 이제 앗수르 제국에 의해서 망하고 남유다는 바벨론 제국에 의해서 망하면서 이제 남유다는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게 되죠. 그리고 70년 만에 이제 바벨론 제국이 멸망하고 그 다음에 페르시아 제국이 등장을 합니다. 이제 이스라엘이란 이 남유다는 주인이 또 바뀐 거죠. 바벨론의 지배를 받다가 이제 페르시아의 지배를 받게 되죠. 이제 그 시대를 배경으로 해서 성경이 쓰여지게 되는데 그게 이제 페르시아 7권입니다. 구약은 이렇게 크게 모세오경, 왕정 500년, 이제 포로로 끌려간 이야기, 그 다음에 귀환한 이야기, 페르시아 7권 이렇게 나눌 수가 있죠. 구약은 이렇게 세 동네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말라기와 마태복음 사이에 간극이 있는데 그게 약 400년이에요. 그래서 신구약 중간사 400년이라고 하거든요. 예, 그 400년의 또 이야기를 우리가 또 정리를 하면 좋은데 통성경에서는 그 400년 기간 동안에 이제 어떤 일이 있었는가를 또 정리하고요. 신약도 세 동네가 있습니다. 신약은 처음에 나오는 게 우리가 다 잘 알듯이 사복음서죠. 예. 그 다음에 이제 예수님의 부활 승천 후에 이제 사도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으로서 이제 복음을 전하는 이야기가 사도행전이죠. 예, 그게 이제 사도행전 30년이다 우리가 이렇게 부르는데 요 30년이라는 이 기간은 사도 바울의 어떻게 보면 전도 여행 그 기간 1차, 2차, 3차 전도 여행의 기간을 이제 담아서 30년 이렇게 봅니다. 그리고 이제 신약의 마지막 동네는 이제 공동서신 9권입니다.
신약은 참으로 재밌게요. 편지들이 대부분이에요. 사복음서와 사도행전을 제외한 나머지는 다 편지예요. 편지가 성경이 됐어요. 그래서 바울이 쓴 13권의 편지, 이거는 사도행전 30년에서 끼워 읽어야 되겠죠. 왜냐하면 이제 사도행전에 나오는 사도 바울의 전도 여행과 관련돼서 이제 목회하는 형식으로 편지를 쓰게 되거든요. 이제 그래서 바울 서신 13권을 사도행전 30년 가운데 우리가 읽게 되고요. 복음서, 사복음서하고 사도행전 30년을 나누는 기준점은 십자가 사건이겠죠. AD 33년 십자가 사건이고요. 이제 신약의 마지막 동네인 공동서신 9권과 사도행전 30년을 나누는 기준은 AD 64년에 있었던 로마 대화재 사건입니다. 그걸 기점으로 해서 로마 제국이 이제 기독교를 박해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핍박받는 성도들에게 이제 쓴 편지가 이게 공동서신 9권이죠.
그러니까 총 7개의 트랙이 있다.
그렇죠. 7개의 트랙으로 정리가 할 수 있습니다.
네. 예, 그래서 구약이 3개인데 모세 오경이라는 파트가 있고 그 다음에 왕정 500년이 있는데 이 여기에 기준점은 왕이 없고 있고.
모세 오경, 그렇죠? 왕정 500년.
그렇죠. 그래서 사람 왕을 시작할 때부터가 왕정 500년이 시작된 거고.
그렇죠. 이제 그거를 이제 그 연도로 하자면 BC 1050년이에요.
네. 아, 네, 네.
BC 1050년 첫 번째 왕이 사울이거든요.
아, 네.
사울 왕정 시작 이렇게 사무엘상 8장에 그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래서 기준점은 BC 1050년 사울 왕정 시작이죠.
네, 네. 네. 네, 네. 네. 그러면 마찬가지로 페르시아 7권으로 넘어갈 때는 마지막 왕 시드기야 왕정이 종료되는 시점으로 보면 되겠네요.
그렇죠. BC 586년 시드기야 왕정 종료죠.
와, 목사님은 말만 하면 숫자가 막 나와요.
네, 이 숫자를 또 알아야죠.
<laughs> 네, 네, 네.
네.
아무튼 그래서 왕정 500년 기간은 사울 왕으로 시작해서 시드기야 때까지.
그렇죠.
네, 이렇게 역사순으로 이렇게 보는 거네요.
그럼요.
그리고 나서 이제 포로기 후반으로 가는 페르시아 그 7권 이렇게 해서 구약의 3개 트랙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구약과 신약의 말라기 그 한 장 사이에 여러분 400년이라는 시간이 있다라는 거고, 중간사 400년 이게 네 번째 트랙이고, 신약으로 넘어오면 또 3개의 트랙이 있는데 사복음서가 있고, 그다음에 사도행전 30년 이 기준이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이었던 AD 33년.
네. 네네. 맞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AD 33년,
네. 그리고 또 사도행전 30년과 그 이후에 공동서신 9권 이어지는 그 기준점은 네, 로마 대화재 사건.
AD 64년 로마 대화재 사건.
그러고 보니까 진짜 통성경은 진짜 어떻게 역사순으로 쫘르륵 가네요.
그렇죠.
제가 들으면서도 아, 이렇게 가는구나라는 거가 생각이 드니까 아마 이 강의를 같이 듣는 부모들도 아, 이런 순서대로 성경을 보면 훨씬 쉽구나라는 생각을 할 것 같아요.
네네. 네네.
네.
사실 성경은 one story예요. 하나의 스토리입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파편적으로 이렇게 물론 요절을 이렇게 암송하는 것도 이제 매우 중요하죠.
네. 네, 네.
중요하지만 성경 전체를 one story로 해서 예, 갖고 있는 게 너무 중요합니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이렇게 7개의 트랙으로 성경을 이해하면은 훨씬 더 재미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에 특별히 제국까지 더해지면은 성경이 더 흥미진진하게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목사님, 그 5개 제국은 어떻게 성경이랑 연결이 될 수 있을까요?
성경에 이제 나오는 5개의 제국은요, 우리가 이제 세계사에서도 많이 이제 알려진, 다 알고 있는 제국이에요. 아시리아라고 하는 앗수르 제국이고요. 세계사에서는 아시리아죠. 두 번째는 바빌로니아라는 바벨론입니다. 성경에는 또 이제 바사 제국이라고 나오는데 이게 페르시아죠. 그 다음에 헬라, 로마. 그러니까 앗수르, 바벨론, 페르시아, 헬라, 로마. 이 5대 제국이 성경에 쭉 이제 전체적인 흐름 가운데 등장하게 돼요. 앗수르부터 이제 신약의 로마 제국까지. 그래서 저는 이제 이거를 어떻게 외우냐면요. 아빠페 헬로 이렇게 외우거든요. 아빠페 헬로. 네, 헬로, 헬로, 아빠페 헬로 이렇게 외웁니다.
그러니까 그것들이 성경에서 어떻게 이어지는지, 사실 여기 애굽은 없어요.
네네.
네, 애굽은 그 전에 제가 알고 있기로는 제국을 꿈꿨으나 홍해에서 수장되는 바람에 제국이 되지 못해서 못 끼는 거고.
맞습니다. 애굽은 우리가 이제 이집트예요. 이집트. 여러분 지금 이제 이집트 아시잖아요. 그 이집트가 이제 애굽인데 이 애굽은 이제 정말 많이 나와요. 많이 나오는데 애굽은 그 히브리 민족을 압제해서 또 더 큰 제국으로 꿈꿨지만 출애굽하는 과정에서 홍해에서 다 그 주력 부대가 수장이 되고요. 그래서 이제 제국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5대 제국 안에는 포함이 되지 않고 앗수르 제국을 이제 맨 처음에 제국으로 이제 시작이 되는데 앗수르 제국을 어떻게 이제 평가를 하냐면요. 상아시아 주인 노릇을 500년을 했다라고 이렇게 평가를 해요. 근데 이제 앗수르 제국과 성경 이야기는 어디에 이제 들어있냐면요. 솔로몬이 죽은 다음에 이 왕정도 처음에는 이제 통일 왕정으로 가다가 한민족인데 두 국가가 돼요. 국가가 두 개로 나뉘면서 북쪽과 남쪽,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나뉘어서 가거든요. 이제 북이스라엘이 200년 이제 존속을 하는데 이 북이스라엘을 멸망시킨 제국이 앗수르 제국입니다. 그러니까 성경 안에는 앗수르 제국 이야기가 굉장히 많이 나와요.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되죠. 이 앗수르 제국이 어떤 제국이며 어떤 정책을 폈고 그 정책에 따라서 북이스라엘이 사마리아가 사마리아인이 돼버리거든요. 이건 제가 좀 더 자세하게 이제 설명을 나중에 드리겠지만 또 이제 남유다 같은 경우는 그 다음에 등장한 바벨론 제국에 의해서 멸망당합니다. 역시 바벨론 제국도 그 제국의 정책이 있어요. 그 정책에 따라서 이제 포로를 끌고 가거든요. 그리고 이제 페르시아 제국 같은 경우는 이제 바벨론 제국을 무너뜨린 그 다음 제국인데 그들은 또 정책이 있어요. 이제 그 정책에 따라서 포로들을 귀환시킵니다. 그래서 구약 안에는 이렇게 앗수르, 바벨론, 페르시아 제국이 등장을 하고요. 구약의 마지막은 페르시아 제국으로 끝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선택한 그 이스라엘 민족이 페르시아 제국의 압제를 받고 있는 거죠. 민족은 있는데 국가가 없고 이제 페르시아의 지배를 받고 있는 상태로 이제 구약이 끝납니다. 그리고 나서 신약으로 넘어가는데 그 사이에 400년의 신구약 중간사가 있다고 했잖아요. 그때 이제 제국이 변동이 되는 거예요. 페르시아 제국에서 헬라 제국으로, 우리 헬라 제국은 알렉산더 잘 아시잖아요. 알렉산더에 의해서 헬라 제국이 세워지고 다시 또 헬라 제국이 로마 제국에 의해서 또 멸망당합니다. 그러니까 제국이 이렇게 중간사 때 변동이 되면서 신약의 전체 이야기는 다 로마 제국 시대예요. 그러니까 로마 제국을 모르는 상태에서 신약을 읽으면 안 되죠. 예수님의 십자가 처형도 로마의 사형틀이고요. 네. 첫 번째 나오는 마태복음, 그 마태도 원래 직업이 세리입니다. 예, 삭개오도 세리장이고요. 예, 그래서 전체가 다 로마 제국을 배경으로 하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고 읽어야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5대 제국은 구약은 앗수르, 바벨론, 페르시아, 그다음에 중간사에 헬라로 바뀌고 다시 로마, 이렇게 이제 신약 전체는 로마 제국 시대다.
그러니까 어쨌든 성경이 역사의 안에 성경이 같이 담겨서 보게 되네요.
그럼요.
시간 순으로 제국도 이렇게 바뀌고, 그리고 이 제국 안에서 그 모든 거를 쓰신, 사용하신 분은 하나님이시다.
그럼요. 그렇습니다. 맞아요.
어떻게 보면 우리 하나님 세계를 경영하시는 분이고 지금도 역사를 주관하시는 분이고, 그러한 관점에서 성경을 읽다 보면 우리가 보고 이렇게 읽는 부분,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 지금도 우리의 삶에서 역사하신다는 거를 저희가 더 믿음으로 고백하게 되네요.
맞아요. 맞아요. 네네. 네네. 네. 네. 맞습니다. 네. 네네. 그러니까 5대 제국은 제국마다 자기들의 정책이 있어요. 그 정책에 따라서 포로를 끌고 오기도 하고 포로를 돌려보내기도 하고 이러는데 하나님의 세계 경영 안에서 선지자들을 통해서 이미 다 예언되어 있는 내용입니다. 하나님이 제국을, 그 제국의 정책과 제국을 들어서 하나님의 그 앗수르 제국, 바벨론 제국을 심판하시고 또 채찍하시는 그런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역사의 주인은 하나님이시거든요. 그 하나님께서 그들을 도구로 사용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사야서에 보면은 페르시아의 그 고레스 왕을 또 바벨론의 느부갓네살을 내 종이라고 이렇게 말씀하세요. 내 종.
여러분, 우리가 이런 하나님을 믿고 있는 존재라는 것이 참 얼마나 또 감사한지 모르겠네요.